지방을 재배치를 하고 났더니 눈 밑에 그늘이 더 심해졌다, 주름이 더 심해졌다. 원래 가지고 있는 지방량이 적으면 재배치를 하더라도 꺼졌다라고 하는 느낌이 생기는 거를 100% 방지할 수는 없습니다. 이런 내용은 수술 전에 주변 골격의 꺼짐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고 지방 이식 같은 것들을 병행을 해주셔야 좋아지거든요. 많은 병원들이 눈 밑에 있는 지방 이식을 굉장히 꺼려합니다. 이 눈꺼풀 조직이라고 하는 것은 제일 얇은 조직이에요. 조직이 얇은 곳이기 때문에 정확한 자리에 안 들어가면 눈 밑에 층이 더 강조돼 보이는 경우들도 생길 수가 있어요. 아무래도 일반적인 지방 이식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세포 이식을 하죠. 우리가 지방을 현미경으로 이렇게 들여다보면 좀 포도송이처럼 되어 있어요. 그것을 저희는 효소 처리를 해가지고 포도송이를 알갱이로 이렇게 다 분리를 시키는 것처럼 세포 단위로 만들어줍니다. 이 세포 단위로 된 지방을 넣어주는 단일 지방 세포 이식이라고 하는 기법을 써서 안전하면서도 단차를 없애줄 수 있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당연히 꺼져 보이지 않고 퀭한 느낌을 가려줄 수가 있겠죠.